난 처음에 이 에메야가 나왔을 때 이 차는 타이칸을 잡으려고 나온 줄 알았다? 근데 타보니까 아니야.
음, 뭘 잡으려고 나왔어?
누구도 잡으려고 나온 차가 아니야. 한마디로 얘기하자면 여러분, 타이칸 더하기 EQS 나누기 2야. 2.5톤의 차를 설계했는데 역시 차 세팅 잘하는 사람은 뭘 갖다 줘도 잘하는구나.
그러게 잘 달리네. 지금 좀 놀랐어.
기본적으로 퍼포먼스를 갖추고 나온 차입니다. 이 차는 오히려 어떻게 보면 이랑 경쟁이야. 여러분, 저희는 지금 로터스를 타고 있습니다. 로터스. 로터스는 예진아 전부 다 E로 시작하는 거 알아?
아, 그 자동차.
엘란도 그랬고, 엑시지, 엘리제,
아, 응. 엘리제가.
우리가 탔던 거, 에스프리, 에메야, 로터스 엘레트라, 로터스 에미야, 다 E야. E로 시작해. <laughs> 그치, E에 대한 고집이 느껴진다.
그니까.
그래서 지금 배터리가 18% 있는데 충전 일단 좀 하고, 눈이 안 오는 강원도로 가서, 오히려 강원도가 지금 눈이 안 오고 있어. 눈이 안 오는 강원도로 가서 마저 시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충전구는 이쪽에 있는데, 오, 특이하게 열리네. 오, 다시. 오, 되게 좋게 열린다. 아, 그리고 커버 없어서 편하네요. 커버가 없어서 편해. 그냥 바로 충전할 수 있습니다. 야, 디자인이 여기가 바퀴가 뚫려 있어서 여길로 이제 <laughs> 흙이 튀네요, 모래가. 이 차를 사게 되면 PPF는 필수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쁘다. 아니, 일단 덩치가 있으니까 덩치빨이 장난 아니야. 자, 키는 이렇게 생겼는데요. 이게 무게감이 그래도 되게 좋습니다. 휴게소에서 우동 한 그릇 먹고 왔는데 충전 그래도 많이 됐습니다. 40분 동안 그래도 50% 정도 찼네요. 자, 그래서 지금 74%까지 충전했고요. 주행 가능 거리는 368km 떠 있습니다. 이 차는 되게 특이한 게 드라이브 모드 선택이 여기 있고요. 회생제동 선택이 또 여기 있어요. 이게 paddle shift의 개념이 아니라 위아래가 버튼이 다 따로 나눠져 있어서 총 4가지의 버튼이 뒤에 paddle shift처럼 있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드라이브 모드를 눌러보면 이렇게 하면은 스포츠. 아, 화면이 더럽네. 아, <laughs> 여러분 잠깐 화면 좀 닦을게요. 잠깐만요. 디스플레이. 청소 모드가 있더라고.
그게 뭐야?
이렇게 되는 거야.
아,
그래서 여기 위칙 차량용 살구조소 티슈, 그리고 위칙 가죽 케어 티슈, 그리고 포켓 스프레이 해서 필수템 요즘 엄청난 인기가 있는데요. 요거는 쿠팡에서 로켓 배송도 되니까 그냥 시험 삼아 쿠팡 와우 회원분들은 9,900원 내고 한번 요거 한 통만 사서 한번 써보세요. 그래서 이게 티슈를 펴서 쓰면 얼룩이 거의 안 남거든요. 펴서 깨끗하게 모니터 닦아주기 좋습니다. 금방 말라요.
깨끗.
근데 모니터뿐만 아니라 이게 사람 손 한번 타면 이런 데 지문 되게 많잖아. 그래서 이런 데 이렇게 닦아주기 좋지.
요걸 누르면 이제 대시보드가 열려. 저거 봐봐. 이렇게. 이게 온도 조절이야. 근데 온도 조절할 때 낮추면 이렇게 파란색으로 바뀌고 올리면 빨간색으로 바뀌어. 이런 건 되게 좋지, 그지?
편하다. 난 그리고 이거 충전하는 거 위에 올라와 있는 거 너무 좋은 것 같아.
아, 위에 되게 직관적으로 쓰기 쉽게 딱 좋은 위치에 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핸드폰 안 미끄러지게 이 알칸타라 재질로 되어 있어요. 이런 것도 되게 되게 신경을 많이 썼어. 그리고 기어 레버, 기어 시프트는 여기 있는데, 그래서 R, D 이렇게 하면 되고, 살균 소독 티슈 많이 애용해 주시고요. 그래서 이거를 플러스로 하면은 스포츠 모드가 되는 거고, 내리면 투어가 되는 겁니다. 또 내리면 레인지 모드가 되고요. 차고는 여기서 4단계로 설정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individual 세팅은 여기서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서스펜션을 투어로 할지 스포츠로 할지, 성능, 스티어링, 사전경보 브레이크 이런 거 다 되어 있는데, 일단 투어로 달려볼 거고요. 그러니까 모든 게 다 새로워요, 진짜. 여기서 차를 이렇게 돌아가면서 다 컨트롤 할 수가 있는데 되게 잘 돼 있어요. 그래서 만약 여기서 도어도 다 전부 다 자동문이거든요. 이걸로 그냥 이렇게 열 수 있어요. 여기 모든 문 닫기 누르면 자동문입니다. 이쪽에 있는 이 버튼은 회생제동 조절하는 버튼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플러스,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입니다. 그래서 계기판상에 회생제동 가장 세게 할 수 있고 아예 끌 수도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는 여기 이렇게 위치되어 있는데, 아, 모니터 사이즈가 조금 더 컸으면 좋겠어. 왜냐면 여기 어쨌든 베젤이 더 크니까 이왕이면 요거를 조금 더 크게 화면을 좀 더 키워놨으면 어땠을까 싶은 생각이 약간 듭니다. 그지? 화면이 조금만 더 컸으면 좋겠어요.
근데 나는 여기 화질은 너무 좋아가지고 좋다 생각했는데 아까 후진할 때 이 너무 화질이 갑자기
화질 진짜 좋아. 아, 후방 카메라 화질이 조금 아쉽습니다. 후방 카메라는 화질이 조금 아쉬운 편이에요. 자, 일단 출발해 보겠습니다. 눈 안 오는 강원도로 출발해 볼게요. 우리 로터스 탔었잖아, 예진아, 그지?
엘리제.
앨리스 20주년 기념 모델인데 초록색으로 해가지고 실컷 재밌게 탔는데, 로터스 탈 때 어땠어?
맞아.
항상?
아, 포르쉐보다 더 날 것의 승차감이 있구나.
타고 내리기 불편했지.
아, 완전.
근데 탈 때는 진짜 재밌지 않았어?
어, 맞아.
그치? 그래서 제 머릿속에 있는 로터스는 이제 그 차인데, 로터스가 제너럴 모터스한테도 인수됐다가 말레이시아 회사에 팔렸어.
아,
그러다가 또 경영난을 겪다가 결국은 지리자동차. 지리자동차 하면은 볼보를 키워낸 장본인이거든.
음,
지리자동차가 볼보를 인수할 때 가장 공공연하게 했던 약속이 뭔지 알아?
뭐?
경영에 개입 안 하겠다.
아, 아, 맞아, 맞아.
돈만 되겠다.
어, 어.
그래서 지금도 볼보는 모든 기술 개발, 모든 엔지니어들은 볼보 스웨덴에서 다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거기서 지리자동차 재미를 본 거야. 어? 되네?
그 다음 찾아.
음, 음, 음,
로터스 일로 와. 이렇게 된 거야. 그래서 지리 자동차가 가진 기술력, 볼보를 통해서 얻은 수많은 좋은 자동차를 만드는 데 필요한 요인들을 다 버무리는 거야.
음.
버무려서 브랜드의 헤리티지를 가져와서 아예 새로운 전기차를 프리미엄 전기차 시장에 진출한 게 바로 이 에메야 엘렉트라 두 차량입니다. 사실 저처럼 옛날 로터스를 탔던 사람들은 말도 안 되지 뭐. 사실 이거 장난이지 장난. 이게 뭐가 로터스야.
어, 어.
뭐 껍데기만 로터스지 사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차에 대한 기대를 하게 되는 건 뭐냐면, 뭐 당연히 경량 아니죠. 로터스 엔지니어들, 스포츠카를 다듬는 그들의 실력, 로터스의 기술력이 전기차와 만나서 다른 전기차와는 다른 특별함을 분명히 여기다 심어놨을 것이다 하는 그 기대감을 갖게 되죠.
어떻게 보면 로터스 되게 매니악한 브랜드였잖아.
완전 매니아를 위한 브랜드였지.
근데 지금 이 차로 인해서 뭔가 대중화된 그거의 시작 아닐까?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생각해, 예진아. 부자들은 있잖아, 남이랑 똑같은 차 타는 거 싫어하거든?
어,
아, 근데 진짜 애매한 게 사실 포르쉐야.
어,
포르쉐가 너무 많아졌어.
어, 그치.
카이엔 진짜 많지, 타이칸 진짜 많지. 남과 다른 차를 타고 싶다, 나는 뻔한 차는 좀 싫다 하는 수요가 전 세계 어디에도 있거든.
음, 어, 그치.
그 수요를 충족시키기 위한 차로서는 진짜 손색이 없는 거지.
음,
난 처음에 이 에메야가 나왔을 때 이 차는 타이칸을 잡으려고 나온 줄 알았다? 근데 타보니까 아니야.
음. 뭘 잡으려고 나왔어?
누구도 잡으려고 나온 차가 아니야.
그럼 뭐랑 붙을 만한 것 같아?
한마디로 얘기하자면 여러분, 타이칸 더하기 EQS 나누기 2야.
아,
타이칸의 성격, EQS의 성격 다 갖고 있어.
어,
왜 그런지는 제가 영상 계속 봐주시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와이퍼는 워셔액이 와이퍼에서 벤츠 매직 비전처럼 워셔액이 와이퍼에서 일자로 되게 균일하게 나옵니다. 와이퍼 켜면은 되게 깨끗하게 잘 닦여요. 이 차가 과연 반자율주행 같은 것도 어떻게 하는지 한번 해보고 싶은데요. 좀 되게 재밌는 건 이 차는 반자율주행하면 천정에 있는 라이다가 올라와.
그게 뭐야?
천정에서 라이다가 올라와. 그 앞에 사물을 인식하는 거 봐봐.
어,
지금 윙 올라오는 소리 들려?
음, 음,
이 라이다가 올라온 거야. 이 라이다가 앞을 보는 거야 계속.
음,
일단은 제일 먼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이 차의 승차감이 어떻냐거든? 승차감?
음.
승차감 어떤 거 같아? 지금 동해까지 쭉 달려왔잖아. 승차감 어때?
편해.
어?
편해. 아, 나는 이게 너무 테슬라랑 비슷해서 그런지 이 승차감도 그 테슬라 탔을 때랑 비슷한 것 같아.
테슬라 뭐 모델 Y? 우리 가장 최근에 탔던 거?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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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니면 모델 X?
편해진 거. 모델 Y.
모델 Y.
아,
이 차의 승차감이 가장 의외였던 건 뭐냐면 나는 그거였어. 생각보다 생각보다 단단한 거야. 보통 에어 서스펜션 있는 차들은 단단하게 세팅을 안 하거든? 근데 생각보단 단단해. 그래서 왜 이렇게 단단하게 세팅을 했지? 에어 서스펜션인데? 가장 소프트하게 세팅해도 약간 단단한 수준이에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냐면 타이칸 스포츠 모드에 놨을 때의 정도의 수준이야. 에메야의 노멀이 타이칸의 에어 서스펜션 스포츠 모드랑 비슷해.
음.
그 되게 부드럽게 세팅했을 줄 알았는데 기본 세팅은 약간 단단하게 세팅해 놨는데 달려보고 왜 그렇게 세팅했는지 바로 답 나왔어. 왜냐면 이게 차 무게가 2.5톤이거든? 2.5톤의 몸무게를 갖고 winding이나 이런저런 스포츠 주행을 어느 정도 소화하려면 말캉말캉한 서스펜션 갖고는 안 돼. 반대로 첨벙첨벙하는 EQS 갖고 winding을 탈 수 있을 것 같아?
음.
힘들겠지?
어.
재미도 없을 뿐더러 버거울 거야.
그지. 어.
그래서 EQS도 53 AMG는 서스펜션이 단단한 세팅이었잖아. 이 차가 기본적으로 노면에서 로드 홀딩력, 안정감, 이거는 기본적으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BMW 에어 서스펜션이 노면을 충격을 없애주고 첨벙첨벙 거리는 거 없이 노면을 평탄화시켜주는 마법을 갖고 있죠.
응.
딱 그 느낌보다 약간 단단한 느낌이에요.
어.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얘는 아무리 공간이 넓고 편해도 스포츠 드라이빙의 유전자는 탑재하고 나온 차야.
음.
그래서 그냥 이렇게 달리다가 지금 투어 모드거든? 스포츠 모드로 바꿔. 그러면 서스펜션도 좀 딱딱해지고 버킷 시트도 조여지면서 조금만 밟아도 그냥 움찔움찔 차가 뛰어나가. 그래서 엑셀을 밟아보면 이렇게 이제 속도를 확 높이는데, 이런 상황에서 차가 안정감을 잃지 말 것.
어.
아무리 에어 서스펜션을 쓰더라도 코일 서스펜션의 느낌을 최대한 줄 것. 딱 그 컨셉이야.
음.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은 로터스 엔지니어들이 가벼운 차, 그치, 가벼운 차들만 지금까지 설계해 오다가 2.5톤의 차를 설계했는데 역시 차 세팅 잘하는 사람은 뭘 갖다 줘도 잘하는구나.
잘 달린다. 그러게 잘 달리네. 지금 좀 놀랐어.
축구 잘하는 사람이 족구도 잘하는 것처럼.
어.
그래서 기본적으로 퍼포먼스를 갖추고 나온 차입니다. 퍼포먼스에 대한 성격을 갖고 있는 차예요. 자, 그래서 반자율주행 안 쓰면 이 카메라가 이렇게 내려갑니다. 이렇게 달리다가 엑셀레이터를 밟으면 쭉 뛰쳐나가는 거지.
어, 약간 진짜 속 시원하게 나가. 그지? 망설임 1도 없이 그냥 쭉 나간다. <gasps>
이랬을 때 거동이 봐봐, 불안하면 절대 안 되거든? 근데 하나도 안 불안합니다.
와. 오, 괜찮은데?
근데 이게 런치는 따로 없더라고.
오빠 표정이 이랬어.
그러니까 이게 차 무게는 2500kg이지만 그러니까 그렇게 안 느껴지게 하는 게 로터스의 엔지니어들의 기술력이 아니었을까.
근데 그렇게 안 느껴져. 기술력.
마치 볼보가 지리자동차에 인수됐지만 볼보의 안전의 철학을 강조한 엔지니어들의 개발 방향은 그대로 유지되는 것처럼 로터스는 fun driving에 대한 그 느낌을 여기서 살리기 위해서 진짜 많은 노력을 했다는 게 조금만 달려봐도 느껴집니다. 아니 심지어 여러분 만듦새도 좋아요. 만듦새. 아니 우리 그 로터스, 옛날 로터스를 탔잖아 우리는 실제로.
완전 딴 차야. 다른 브랜드 같아.
그러니까 송풍구는 여기 이렇게 가려져 있습니다. 안쪽에. 이런 버튼 디자인도, 아니 이런 것도 되게 빌드 퀄리티가 진짜 좋다니까.
음.
라이다 올라온다. <laughs> 진짜로. 이런 박음질도 보면 알 수 있어. 차를 어떻게 만들었는지. 퀄리티가 진짜 좋아. 약간 아우디 느낌이에요. 아우디 느낌. 시내 승차감 어때? 단단한 편이지?
음.
에어 서스펜션처럼 안 느껴지지?
전혀.
에어 서스펜션처럼은 안 느껴지는데 불편하진 않아요. 절도 있고 기분 좋은 단단함이야. 그치? 지금도 노면 정보를 딱 기분 좋게 전달하는 정도예요. 브랜드 자체가 로터스 스포츠카 브랜드잖아요. 근데 내가 이 차를 처음 접했을 때는 사실 타이칸 경쟁인가? 이 생각을 했어.
음.
타이칸 잡으러 나왔나? 이 생각을 했어. 근데 차를 실제로 보니까 그 생각이 완전 깨져버렸어. 왠지 알아? 타이칸은 실내 공간이 좁잖아. 트렁크도 작고. 그런데 얘는 일단 실내 공간이 진짜 넓어.
맞아.
실내 공간이 진짜 넓고 차의 빵이라고 하잖아. 차의 빵이 엄청 커. 아까 7 시리즈랑 달릴 때도 봤지만 얘가 빵이 더 커요. 어? 이럴 때도 이런 노면도 불쾌하게 진동 넣어주지 않아. 딱 담백하게 정보를 넣어줘. 그래서 이 차가 과연 누구랑 경쟁으로 나온 걸까 생각을 했을 때 일단 타이칸은 아니야. 그럼 EQS인가? 왜냐면 이 세그먼트에서 실내 공간 넓은 차가 별로 없거든.
아니.
이 차는 오히려 어떻게 보면 i7이랑 경쟁이야.
음.
i7 잘 달리지?
어.
i7 넓지? i7 크지?
음.
근데 i7의 단점, 흔하다.
음.
부자들은 흔한 차를 좋아하지 않는다.
음.
그래서 결국 이 에메야는 i7을 타겟으로 나왔다는 생각이 들더라고.
음.
그도 그럴 것이 지금 이 시승차는 4인용 시트가 옵션이 들어가 있는데요. 지금 아까 은재도 EQS보다 이게 더 좋다 그랬잖아요. 시트가 일단 진짜 넓고 기울기도 EQS보다 더 뒤로 늘어요. 시트의 그 홀딩력도 좋아요. 그래서 아, 이 차는 타겟 설정을 좀 잘했다.
음.
타이칸을 잡으려고 했으면 더 가볍게 해서 더 실내 공간 좁더라도 더 드라이빙의 본질을 더 살리고 좀 더 작고 가볍게 만들었었어야 되는데 그러지 않았어. 충분히 넓고 쾌적하게 만들면서 EQS가 발휘하지 못하는 스포츠 드라이빙을 할 수 있게끔 만들었어. 경쟁자가 i7이야, i7.
예진이는 i7 살 것 같아? 이거 살 것 같아? 사면?
나는 i7.
i7 왜?
완성도가 더 있는 건 i7인 것 같아.
아,
BMW는 뭔가 차곡차곡 쌓여져서 점점 그냥 level up, level up이 되는 느낌이고, 이거는 약간 이제 level up을 하려고 하는 시작점에 온 것 같아, 지금은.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경포 해변에 도착을 했어요. 경포 해변에 도착해서 주행을 하는데 이게 대중적인 차가 아니고 워낙 독특하게 생겼다 보니까 정말 많은 사람들의 시선을 받았습니다. 이 자동문에 대한 느낌이 진짜 좋은데요. 이렇게 하면 요만큼 자동으로 문을 열어주고요. 소프트 클로징 있고, 이게 제가 이렇게 움직이는 거에 따라서 모터가 돌아가 주기 때문에 문이 무겁다는 느낌이 전혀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자동문에 대한 느낌은 BMW i7보다 좀 더 괜찮아요. 감도가 더 좋습니다. 여기 로터스 삼각형 있고, 여기 뒤에 보면 Pioneer since 1948년 이런 헤리티지를 여기저기 잘 심어 놨습니다. 아, 이게 한 가지 특이한 건 HUD의 그 전후 좌우의 교통 상황이 다 그래픽으로 보입니다. 뒷부분까지도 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차가. 이게 아주 신박해. 근데 강릉까지 온 김에 테라로사 커피가 여기서 시작됐잖아요. 테라로사 본점 한번 가봤습니다. 예진아, 먹어봐. 시나몬 라떼? 어때?
엄청 맛있어. 딱 시나몬 라떼인데 뭐 더 섞인 맛이야.
네, 예진이가 커피 마시고 있는 동안 저는 잠깐 winding 코스를 타보기도 했어요. Winding 타러 한번 가보시죠. Winding road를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라이브 모드는 스포츠. 뭐 최대 출력이야 뭐 사실 700마력 가까이 하니까 2500kg을 어떻게 안 느껴지게 만들었을지 그게 관건이죠. 이렇게 그냥 직선 주로에서는 엑셀 밟으면 그냥 아예 원하는 만큼 가속할 수 있죠. 원하는 만큼. 차 무게가 얼마가 됐던지 간에 원하는 만큼 가속할 수 있습니다. 이런 도로에서는. 이제 코너가 문제지. 코너가 과연 얼마나 세팅이 잘 돼 있느냐, 이게 관건이죠. 아, 이 에어 서스펜션 딱딱해지면요, 진짜 코일 서스펜션 같이 아예 딱딱해집니다. 오, 차의 움직임 자체가 코일 서스펜션처럼 완전 딱딱해졌어요. 아니, 에어 서스펜션으로 이렇게 딱딱하게 만들 수 있나, 차를? 포르쉐 타이칸도 서스펜션을 스포츠 플러스 모드에 놨을 때 꽤 단단해지긴 하는데 이 정도까지는 아니거든요. 지금 근데 얘는 정말 그 일체형 서스펜션 중에 가장 감쇄력 세게 해둔 그 정도의 느낌이 나네요. 브레이크는 참고로 브렘보 브레이크입니다. 이게 포르쉐로 치면 PDCC, 차 수평을 유지해주는 장치가 이제 들어가 있는데요. 야, 연속되는 이 S자 코너 잘 돌아나갑니다.
근데 이제 주행안전장치가 계속 들어온다고 깜빡이긴 해요. 워낙 토크가 세다 보니까 이게 차가 언제나 수평을 유지하니까 제가 느껴지기에는 이 차가 지금 꽤 빠른 속도인데도 불구하고 별로 안 빠르게 느껴지거든요. 차가 안 쏠리니까요. 실제로 타보면 너무 안정적이에요. 와, 너무 안정적인데? <laughs> 일단은 에어 서스펜션이라고 느껴지지가 않아요. 타보면은 진짜 세팅 잘 된 코일 서스펜션의 느낌이 나고요. 이 빗길인데도 불구하고 2.5톤의 거구가 이렇게 로드 홀딩 잘 하면서 코너를 돌아 나간다는 것 자체가 너무 신기합니다, 지금. 그 모든 이 신호 체계가 운전자와 차와의 이 연결성이 1000kg이 안 되는 그 우리가 알던 기존의 로터스랑은 아예 다른 차긴 하지만 그래도 2500kg으로 느껴지지 않게끔 하는 마법을 잘 부려놨네요. 타보니까 느껴집니다. 아, 그리고요 여러분, 어쨌든 지금 이 길이 미끄럽기 때문에 제가 주행안전장치를 켜고 타고 있는데 주행안전장치의 개입이 진짜 자연스러워. 이 주행안전장치 개입을 진짜 자연스럽게 잘하는 브랜드가 포르쉐거든요. 근데 걔네들은 내연기관에서 그랬었고요. 얘는 지금 전기차잖아요. 왜 이렇게 안정적이지 하고 보면 이미 주행안전장치가 깜빡이고 있어요. 근데 안 들어오는 것처럼 느껴져요. 그게 마법이거든요. 그거를 세팅을 진짜 잘 해놓은 것 같아. 미끄러진 걸 잡아주고 있는데 그거를 운전 재미 거슬리게 잡아주는 브랜드가 있어요. 뭐냐면 막 스포츠 드라이빙을 하다 보면 주행안전장치가 들어오면은 찬물을 확 걷는 브랜드가 있거든요. 반면 BMW MDM 모드나 포르쉐의 스포츠 플러스 모드 같은 경우에는 찬물 끼얹지 않으면서 적당히 야, 좀 위험하다 위험하다 적당히 알려주면서 그걸 되게 잘하는 브랜드가 BMW랑 포르쉐인데, 전기차로서 그거를 걔네들만큼 해놨어. 그게 진짜 좀 잘 느껴집니다. 그러니까 언더가 나도 브레이크를 확 낚아채서 흥을 탁 시켜버리는 게 아니라 적당히 잡아주면서 스포츠 드라이빙을 계속 할 수 있게 해주는 그 똑똑한 주행안전장치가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예진아, 뒷자리 어때?
뒷자리 되게 넓어.
이거 봐봐. 경쟁이 타이칸이 아니라니까? 오히려 EQS야. EQS 53이랑 경쟁하는 거야.
이게 더 제껴지나 볼까? 아, 이게 최대다.
그 기울기는 어때?
기울기 완전 좋지. 지금 봐봐.
마음에 들어? 편해?
편해.
승차감은?
승차가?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그치?
뒷좌석이라서 더 요철이 올라오고 이런 거는 크게 없는 것 같아.
그러니까 이게 진짜 그거라니까? i7 경쟁이라니까? 여기 모니터도 있지, 가운데.
있어.
모니터로 뭐 할 수 있어?
모니터? 여기 온도 조절할 수 있고,
이 조수석 시트 앞으로 당길 수 있어, 거기서?
조수석.
되네. 야, 앞으로 해, 앞으로. 2열 통풍 시트 있어?
통풍 시트 있어. 열선 시트 있고
시트 쿠션감은 어때? 쿠션감.
쿠션감? 쿠션감 괜찮아.
아니, 가죽 질감 만져봐.
가죽 되게 부드러워.
가죽이 너무 부드럽지?
나는 이 목 쿠션이 나랑 안 맞아가지고 높이가 되게 이렇게 뜰 때 많았거든? 그래서 졸 때는 차라리 이렇게 조는 게 편했단 말이야. 여기 이렇게 일체형이잖아. 그리고 이 쿠션이 있잖아. 그래서 차라리 편한 것 같아. 그냥 이렇게. 어차피 뒤통수만 기대니까. 난 차라리 이렇게 나오는 게 더 편한 것 같아.
아, 헤드레스트가 따로 있는 경우 불편했었다 이거지? 자, 집에 돌아오는 길에 급속 충전기가 하나 있어가지고 충전 속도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여러분, 이 로터스 에메야가 배터리 있죠? 이 밑에 배터리가 CATL 배터리인데 1000도까지 버티는 그 고열 테스트를 했다 그래요. 그러니까 화재 위험에서 안심해라 이제 이건 거죠. 야, 저 안에 브레이크 보면요, 이게 후륜 브레이크인데도 불구하고 로터 사이즈가 엄청 큽니다. winding 진짜 잘 타긴 하더라. 야, 충전 속도 256 나오네. 야, 진짜 빠르다. 257. 거의 타이칸이랑 비슷하네요. 야, 포스. 자, 로터스 에메야. 타보기 전엔 뭔가 애매하다고 생각했는데 가격 포지셔닝도 옵션 구성을 잘 하면 생각보다 굉장히 경쟁력 있는 가격이 나올 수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정도 덩치의 전기차 중에 가장 잘 달립니다. 타이칸의 문제는 좁고 트렁크 공간이 없다는 건데 로터스 에메야는 그렇지 않습니다. 이 정도 공간에 이 정도 덩치에 이 정도 파격적인 디자인에 이 정도 달리기 성능을 가진 차는 이 급에서 유일합니다. 과연 아까 같은 winding을 i7으로 할 수 있었을까 생각해 본다면 대답은 NO입니다. 자, 이번 영상 재밌었다면 안오준TV 구독해주세요. 안녕!